제가 그 중국이 미국을 이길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미국이 중국이 이기도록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라는 데서 저는 찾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과 중국이 누가 패권국이냐 되냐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중국이라고 그냥 쉽게 얘기해요. 그런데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국제정치의 그 전략 관점에서 보면은 중국이 어느 날 일 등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될 아주 중요한 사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중요한 사건은 미중 전쟁입니다. 그 전쟁이 났는데 중국이 이겨요. 그러면 중국이 일 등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미국은 자기 자리를 평화적으로 중국한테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그런 국제정치 관점을 가진 나라다. 그런 얘기죠. 이건 뭐 상식이죠. 닥터 에드워드 앤 러트와키라는 미국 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아주 그 전략론의 대가입니다. 이 사람이 그 뭐 이천십삼 년 그 무렵에 책을 썼는데 책 제목이 The Rise of China, 중국의 부상 대 The Logic of Strategy, 전략의 논리. 이 책의 그 기본 주장은 역사상 패권국이 도전국의 도전에 평화적으로 굴복한 적은 없었다. 즉 미국이 중국의 도전에 평화적으로 굴복할 일은 없을 것이다. 그거죠. 그런데 그러면 미국이 지금 중국보다 뭐 여러모로 더 강한데 그냥 어, 어영부영하고 어, 준비 안 하고 있다가 어느 날 중국한테 상대가 안 될 때 야, 네가 일 등이고 내가 이 등이야 라고 생각하지 할 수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미국이란 나라를 우리가 다시 정확히 알아야 되겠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중국의 부상을 보려면은 미국의 대항을 반드시 이야기를 해야 된다. 그리고 미국은 어, 세계적으로 생길 때부터 군사력이라는 수단을 백분 활용해서 그 이루어진 나라죠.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미국 싫어하는 사람들이 저건 전쟁하는 나라라. 그 전쟁하는 나라가 자기가 이 등 되는데 평화적으로 이 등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틀리는 얘기겠죠. 예. 미요시에모 교수가 어, 미국 학자 중에서는 중국의 부상이 결코 평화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주장하는 대표적인 학자입니다. 이 사람은 그 현실주의 국제정치학, 아마 우리가 그 첫 시간에 이 사람 이론을 얘기를 했을 텐데, 아, 모든 강대국은 일 등을 위해서 노력한다. 일 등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어, 일 등인 나라는 이 등의 도전을 방치하지 않는다라는 뭐 국제정치를 쭉 공부해가지고 내린 결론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그랬죠. 중국의 부상에 맞서 미국과 중국의 인접국들이 반중연대를 결성하며 아시아 지역에서 치열한 안보 경쟁이 일어날 것 같다.
지금 최근에 그런 일이 보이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이천십육 년 들어서서 북한이 핵실험하고 미사일 발사한 다음에 딱 그 이 폼이, 어, 동맹이 짜여지는 거 보면은 한미일 그리고 북한, 러시아, 중국 이 셋이 이렇게 하는데 치열한 안보 경쟁이 일어날 것이다. 그는 중국은 아시아에서 고질라가 되려 한다며 뭐 중국이 뭐 이렇게 좀 이상한 나라라서 그런 거 아닙니다. 이거는 국가들이 다 그런 거예요. 일 등이 다 되는 것이죠. 과거 미국은 독일 제국, 일본 제국, 나치 독일, 소련을 파괴한 데서나 볼 수 있는 듯 잠재적 경쟁자를 용납한 적이 없다. 아주 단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일 등 되고 싶고 미국은 용납하지 못하고 그러면 그 두 나라는 최소한도 전쟁까지는 아니더라도 으르렁거리고 경쟁을 할 것은 뭐 국제정치 이론상 피할 수 없는 그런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뭐냐? 한국은 그 가운데 껴 있는 나라예요. 가운데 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할 거냐? 이것이 아주 대단히 어려운 문제가 되는데, 예, 하여간 예, 뭐 더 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뭐 좀 이렇게 이, 이 사람의 국제정치 이론에 의하면은 우리는 누구 편이 돼야 되느냐? 승자의 편이 되는 게 좋습니다. 승자의 편. 이건 참 뭐 이렇게 우리가 그 공부하면서 얘기하기 예, 용이치 않은 얘기인데 정말 노골적으로 얘기하면은 국제정치에서 조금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나라는 이기는 편 쪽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정치를 분석하는 거죠. 누가 이길지. 그리고 뭐 이기는 편이 민주주의 국가고 자유주의 국가면 뭐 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중국이 이기는 것이 백 퍼센트다 라고 답이 나오면은 그 뭐 중국하고 우리가 옛날처럼 지내야 되는 것이죠. 조선 때처럼. 근데 아마 미국이 지지 않을걸? 그러면 지금 같은 한미동맹을 중심으로 뭐 중국하고 뭐 그렇다고 싸우는 게 아니라 경제거래하고 그러지만은 전략적으로는 우리가 미국이고 어, 중국은 상업거래라든가 이런 걸 하는 거로. 그러니까 만약 싸움이 붙으면 우리는 미국 편이 되는 거로 그렇게 가는 것이 저는 맞다고 보는데, 그래서 한번 경제를 보겠습니다. 경제도 또 똑같아요. 미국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경제력을 가진 나라가 중국이 미국을 앞서도록 그냥 놔둘까? 예, 저는 경제하고 정치는 거의 그 서로 이렇게 상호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최근에 그 사례를 보면은 일본이 경제력으로 클 때 지금 일본이 뭐 잃어버린 이십 년이라고 그러는데 잃어버린 이십 년 배후에 미국이 있다 하는 것은 알 사람은 다 아는 얘기입니다. 일본이 더 커져가지고 미국하고 대등한 수준에서 경쟁하는 거를 미국이 좋아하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죠. 중국도 마찬가지인데, 아, 최근에 중국 경제가 이천십사 년 무렵부터 이렇게 좀 흔들거리는 그 모습을 보입니다. 왜 그럴까? <clears throat> 예, 아까 프란시스 후쿠야마 교수가 중국식 모델이 이제 한계에 도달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자유, 중국의 성장은 국제 자유주의 자본주의를 받아들인 겁니다. 그런데 그 방식은 정말 순수한 자유주의 자본주의가 아니라 아, 중국식 자본주의였습니다. 공산 독재 정권이 이제 끌어가는 그런 자본주의죠. 그래서 정말 잘 쳤습니다. 지난 한 삼십 년 동안 연평균 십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앞으로도 그게 가능하냐? 예, 이제 그게 한계에 왔다는 얘기죠. 이제 자유화해야 됩니다. 자유화. 근데 경제가 자유화가 되면은 정치는 어떻게 될까? 정치도 자유화가 돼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중국 공산당 정권의 목적은 공산주의가 영원히 지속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은 겁니다. 아직까지는 됐는데 앞으로 더 될까? 예, 거기서 이제 이것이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 작년부터 이렇게 막 이런 신호들이 나와요. 중국이 막 내려가고 있다. 예, 우리나라 그 학자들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중국은 허약한 경제 체질과 불투명한 금융 시스템, 왜 불투명해졌는지 다 아시겠죠? 불투명한 것은 그의 시장 경제에다 맡긴 것이 아니라 정치가 개입을 해 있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국가가 경제 발전을 끌어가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이 돈이 투명하게 활용이 되지 않는 것이죠. 이런 거. 그 관시라는 말 많이 씁니다. 진짜 자본주의는 관시라는 게 없습니다. 관계가 없어요. 서로 봐주고 그러는 게 아니죠. 이익이죠. 계산하는 거가. 어, 이익에 의해서 그러니까 상거래가 이루어지고 경제활동이 돼야 되는데 관계. 이것이 진짜 자유주의 자본주의적 발전을 더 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이제 탈피가 돼야 되는데 중국이 이것을 탈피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얘기들이 요새 막 급격히 나오고 있습니다. 예. 뭐 중국이 작년에도 막 이렇게 그 상하이 주가 막 내려가고 그랬죠. 예, 미국의 그 경제학자가 얘기한 건데 노아 스미스라는 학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 내려갔을 때 중국이 시장에 개입해서 정부가 그래서 폭락하는 걸 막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걸 보고서 많은 경제학을 정말로 아는 사람들은 아, 이거 큰일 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주식을 못 팔게 합니다. 값이 내려간다고. 그래서 자기가 주식을 팔고 싶은 사람이 주식시장에 갔는데 못 판대요. 그러니까 자기 재산은 그날 자기 재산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뭐 생각할까요? 다시 주식시장이 문을 여는 순간 제일 먼저 가서 팔아야 되는 논리가 생기는 것이죠. 근데도 그걸 못하게 한다 그러면 아마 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아, 이것이 내 거가 아니구나. 이게 나라 거구나. 공산주의 국가. 그런 식으로 생각할 때는 형편없이 무너지는데 요 젊은 학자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중국 정부는 주식시장보다 더 힘이 세다는 것을 입증했다. 어, 주식시장이 붕괴되는 걸 막으려고 거래를 중지시켰다.
그 다음 말이 중요하죠. 그러나 경제를 움직이는 힘은 이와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힘이다. 예, 이게 뭡니까? 시장의 힘이라는 뜻이죠. 바로 이런 의미에서 중국의 미래를 아주 우울하게 보는 견해가 많이 있습니다. 이거 중국이 작년 십, 작년 구월 삼일 날 전승기념일 퍼레이드를 했는데 이거 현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런 거 안 합니다. 사실은 일만 이천 명의 중국군이 시가행진을 했고 어, 여기 있는 사람은 다 군인은 아니에요. 아주 키 크고 이쁘게 생긴 그 뭐 그냥 시민들을 군복 입혀갖고 이게 뭐 시가행진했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여기에 장군들도 오십 명이 걸었다고 그러죠. 어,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거 미국 사람들이 여기를 뭐라고 하는 걸 보니까 참 그 중국 사람은 기분 되게 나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그 미국의 그 국방부 대변인입니다. 바로 중국이 그 시가행진하는 날 그 기자들이 그랬어요. 미국은 이런 거 안 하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대답입니다. 아, 그거 참 좋은 질문이네요. 우리는 그런 거 할 생각이 없어요. 우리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이 미국군은 세계 최강의 군대이며 미국 국민은 이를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국 국민들은 미국군이 세계 최강임을 알고 있고 미국 국민들에게 이를 알려주기 위해 열병식 같은 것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식으로 참 이거는 어 뭐 우리가 지금 제삼국이니까 그냥 그렇게 뭐 보지만은 내가 중국 학자랬으면 무지하게 분노했다, 분노했을 것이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누가 더 쓸까? 아까 잠깐 얘기했습니다만은 예, 아직 뭐 미국이 뭐 핵탄두만 보면은 미국은 칠천이백 발, 중국은 이백오십 발, 비율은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핵폭탄은 미국이 삼십 배 강하죠. 그리고 어떤 그 교수는 어, 중국 군사력이 미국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 어, 그리고 중국이 시가행진하는 날 이게 또 놀라운 사건이 있습니다. 일본하고 미국군 만 천 명이 해병대가 캘리포니아에서, 이게 일본 깃발이죠. 캘리포니아에서 상륙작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이 최대의 퍼레이드를 벌리는 그날 미국과 일본은 최대의 군사훈련을 했었다. 이런 것들 우리가 그 우리 주변 환경이 어떻게 변하는지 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그런 자료라고 봅니다. 아, 지금 제가 그 미국이 열 배 세다는 것은 마이클 오한론이라는 아주 그 괜찮은 미국 학자가 쓴 책에서 인용한 것인데, 미국 군사력은 현재 중국보다 열 배 강하다. 동맹국을 뺄 경우, 예, 미국하고 중국이 싸우면 바다에서 해군이 싸우겠죠. 예, 미국은 지금 전 세계 바다를 다, 다 장악을 하고 있는데, 어, 미국이 아주 또 뭐 일 급 국제정치학자인 조셉 나이 교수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현재 세계 이 위에서 십칠 위 해군을 합, 다 합친 것만큼 미국 해군은 강하다. 그러니까 미국 해군은 이 등부터 십칠 등까지인데 그 사이에 미국한테 덤벼드는 나라가 몇 나라 안 됩니다. 중국이 대표적이고 뭐 거기 이란이더란데 이란은 요번에 뭐 미국하고 더 이상 싸우지 않기로 했죠.
이 등, 삼 등이 독일, 아, 저 영국하고 중, 저 일본입니다. 영국, 일본, 호주, 한국, 인도 이런 괜찮은 해군이 다 미국 편이에요. 그래서 아직도 군사력으로는 미국을 당할 나라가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앞으로 혹시 다음번 미국 대통령 될지 모르는 힐러리 클린턴인데 지금 미국이 아시아로 이렇게 오고 있다는 그런 전략이 있습니다. 그거를 뭐 아시아 회귀 정책이라고 얘기하고 회귀라고 그러죠. 회귀 또는 Pivot Asia, 뭐 아시아를 축으로 하는 이런 정책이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그 본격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는데 그 이론적 기반을 제공한 사람이 힐러리 클린턴입니다. 힐러리 클린턴의 그 논문이 아주 재미있는 논문이 있습니다. 이거 연설을 한 것을 이제 논문으로 쓴 건데 미국의 태평양 세기랍니다. 이십일 세기가 America's Pacific Century. 세계 정치의 미래는 아시아에서 결정될 것이다. 아프간이나 이라크가 아니다. 미국은 아시아 한복판에 가 있을 것이다. 지금 미국 오고 있습니다. 아프간이나 이라크가 아니라는 거가 무슨 뜻인가 궁금했는데 예, 지금 밝혀졌죠. 미국은 석유 문제가 없어졌다. 그런 뜻입니다. 미국은 중동에 안 가도 됩니다. 왜? 미국에서 석유가 터져가지고 그래서 지금 석유값이 막 내려가고 있는 중이죠. 예. 이 사람이 혹시 다음번 대통령이 될는지도 모르겠는데 공화당에서 제일, 제일 주자죠. 이 사람이 한 말도 재밌어요. 나는 미국의 군사력을 재건하겠다. 미국의 군사력은 너무나 막강하기 때문에 누구도 미국을 건드릴 수 없을 것이다. Nobody's going to mess with us. 너무나 세서 싸울 필요도 없다라는 그런 얘기죠. 예. 미국이 최근에 티피피라는 걸 형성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하고. 그거 참, 그거 하는 날 오바마 대통령 말을 보면은 야, 미국과 중국은 정말로 싸울 것 같구나 하는 그 느낌을 받습니다. 어, 오바마 대통령이 한 번, 이 사람 점잖은 사람인데 이렇게 세게 얘기했습니다. We can't let countries like China write the rules of the global economy. 우리는 중국과 같은 나라가 세계 경제의 규칙을 쓰라고 허락할 수 없었다. 그래서 미국이 그 규칙을 쓰기 위해서 티피피를 만들었다는 얘기죠. 이거 싸우자는 얘기 아닙니까? 예, 바로 이런 식으로 지금 세계가 아, 이제 경합을 해갖고 있는데 아까 내가 미국은 몰락한 적 없다고 그랬죠? 이게 바로 그겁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미국 지디피 세계에서 한 이십칠, 팔 퍼센트 됩니다. 그대로 가죠. 미국 지디피가 내려간 적 없습니다. 지금도 그대로예요. 이천십오 년에도 비슷합니다. 근데 미국이 몰락했다? 미국은 그대로예요. 그러면 누가 올라갔냐? 아시아가 올라갔어요. 그리고 유럽이 내려갔습니다. 미국은 그대로, 유럽은 내려가고 아시아가 올라가고 비중상으로. 그래서 미국의 몰락이 아니라 유럽의 몰락이겠죠. 몰락이라고 하면은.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웃기는 거가 미국은 한 나라입니다. 아시아는 몇십 나라입니까? 이유는 몇십 나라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안 되죠. 이 도표가 맞으려면 모든 나라를 다 나라로 표시를 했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아시아가 힘을 다 합쳐서 하나입니까? 어, 아시아는 일본도 있고 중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 이게 돈을 다 합치면 이렇게 나오지만은 이것을 힘으로 환산하면 이렇게 올라가지가 못하죠. 예, 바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다. 그래서 뭐 이런 책들 나와요. 미국은 아직 멀었다 끝날려면은 멀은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계속 뭐 미국의 그 하버드 대학 교수가 미국은 이미 대단히 안전하며 다른 어떤 나라들도 어, 향유하고 있지 못하는 지정학적 유리를 어, 미국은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 재밌는 지도인데 미국하고 중국하고 넓이가 거의 같아요. 어, 땅 넓이는 중국이 조금 더 넓습니다. 영토는 미국이 조금 더 넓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고요? 영토에는 물이 들어갑니다. 요 물. 물까지 포함하면은 미국이 조금 더 넓고 물은 빼고 땅 넓이만 하면 중국이 조금 더 넓습니다. 그러니까 같다는 얘기죠. 그런데 미국의 국경선하고 중국의 국경선은 미국은 훨씬 간단합니다. 아, 간단해요. 중국은 얼마나 복잡합니까? 국경선이 중국 국경선이 미국보다 일 점 팔사 배 정도 더 깁니다. 그래서 뭐 쉽게 얘기하면은 방위하기가 일 점 팔사 배 더 힘들다는 그런 얘기죠. 근데 그게 본질이 아니라 미국 위에는 캐나다가 있습니다. 캐나다가 미국 침략하겠습니까? 미국 밑에는 멕시코 있어요. 침략하겠습니까? 동쪽과 서쪽에는 적이 없어요. 프랑스 대사님이 그랬습니다. 위에는 허약한 이웃 캐나다, 아래에는 더 허약한 멕시코, 동쪽에는 물고기, 서쪽에는 물고기가 있는 나라다. 그래서 미국은 국가안보가 원천적으로 없습니다. 국가안보 고민이. 그래서 모든 미군은 해외에 원정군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왜? 본토 안 지켜도 되니까. 근데 중국은 보세요. 국경이 무지하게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북한도 이거 중국 골치 아픈 나라입니다. 러시아 삼천육백 킬로미터쯤 붙어 있습니다. 몽고, 몽고도 중국한테 호락호락 않죠. 않죠. 여기 탄자 들어가는 나라들 전부 다 중국하고 별로예요, 관계가. 인도, 인도는 뭐 미국도 옛날에 별로 안 좋아해서 러시아랑 친구했었죠. 그래서 러시아가 몰라가니까 인도가 급격히 미국하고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미얀마가 그동안에 중국하고 친했는데 민주화되면서 또 그것도 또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게 월남 이런 나라들 다 중국하고 사이 나빠요. 아주 또 특히 나쁜 게 일본입니다. 바로 중국은 옆에 너무나도 많은 잠재적인 적국에 둘러싸여 있다. 그래서 지정학적으로 미국하고 너무 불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정학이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 중국과 미국이 서로 경쟁할 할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사실은 해보게 됩니다. 뭐 이런 거는 그게 재미, 이제 이런 중국이 팬다곰인데 참 뭐 옆에서 뱀들이 친신 갖고 있고 중국을 지정학적으로 어렵게 만든다는 그런 이름이죠. 요거 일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뭐 그냥 쭉쭉 그림 볼게요. 일본이, 여러분 이런 뉴스 보셨습니까? 일본이 스텔스 잠수함 만들어가지고 인도에 팔아먹었어요. 우리나라 신문에는 안 난 것 같아요. 인도가 지금 중국하고 사이가 나쁜데 앞으로 호주도 일본 거 삽니다. 이거 일본이 우경화된다고 그러는데 이거 미국의 허락이 없으면 될 일입니까? 예, 잘 보세요. 어, 세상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뭐, 아, 일본이 우경한다고 손가락질하고 그러는데 그거 일본의 우경화는 미국의 허락하에 되는 일이다. 일본이 잠수함을 만들어서 인도에 파는, 예, 근데 뭐 일본이 무장하면 안 된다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clears throat> 예, 미국의 그 예비역 대장인데 Don't wait for the next war. 다음번 전쟁 없답니다. 왜? 중국이 미국을 결코 못 따라올 거니까 서로 싸울 일도 없다라는 그런 내용의 책이 나왔어요. 미국이 일 등을 계속 유지하는 건 뭐냐? 기름 때문이랍니다. Energy independence. 이제 미국은 기름이 넘쳐 흐르기 때문에 석유가. 그래서 뭐 누구랑 싸울 일도 없고 혼자 일 등으로 나간다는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예. 이것도 이제 그 비슷한 내용의 책인데 미국은 무조건 일 등이래요. 어, 우연, 아, 우연적으로. 그런데 다음번 세대는 그러니까 The Next Generation of American Preeminence, 미국이 무지하게 강할 텐데 Coming Global Disorder, 지구는 혼란해질 거다라고 썼습니다. 무슨 얘기냐? 미국이 힘이 아주 강할 때마다 미국은 고립 정책으로 돌아갑니다. 왜냐하면은 본토에서 다 하니까 다 되는데 왜 나와서 국제정치에 개입하느냐 그런 얘기죠. 그래서 미국이 빠지면은 세계는 시끄러워질 거다라는 내용의 책입니다. 미국은 이제 국제문제 개입 안 해도 되는 나라가 되었다라는 그런 얘기를 또 젊은 친구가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미국을 그렇게 기분 좋게 만드는 그거는 석유혁명입니다. 셰일이라는, 아, 이거는 오억 년 전에 바다였던 곳입니다. 여기가 오억 년 전에 바다인데 그게 이제 바위가 된 거예요. 그리고 바위가 두껍진 않습니다. 이게 두껍진 않은데 넓어요. 근데 이 바위가 오억 년 전에 바다니까 뭡니까? 여기 물고기 시체들이 많죠. 뼈가 많죠. 그게 녹으면은 그게 오래되면 석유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질학자들은 저 밑에 셰일이라는 바위가 있는데 우리말로 혈암, 이판암 이렇게 부릅니다. 그 바위 속에 석유가 있다. 근데 석유가 있으면 뭐합니까? 경제적으로. 꺼내는데 돈 많이 들면은 일 리터에 만 원이면은 그거 꺼낼 필요가 없죠. 또는 기술이 없으면은 있으나 마나죠. 그런데 그거를 미국의 그 참 그 석유 사업자가 몇십 년 노력 끝에 파내는데 싼 값에 파내는데 성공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fracking 공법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말로는 어, 고압 파쇄, 높은 압력으로 바위를 뽀갠다, 파쇄한다 그런 얘기예요. 파이프를 삼천 미터를 내려가서 이게 삼천 미터입니다. 삼천 미터를 더 갑니다.
그런데 끝에는 구멍을 뚫었어요. 그 여기다 물, 뭐 화학물질 해갖고 있는 힘으로 압력을 다 가하면은 이게 터져 나오면서 바위에 금이 갑니다. 금이 가면은 바위에 스며들어 있던 가스하고 또는 기름이 이게 흐르는 거죠. 그걸 빨아들이는 거예요. 빨아들여서 꺼내는데 이렇게 빨아들여서 꺼내는 것이 사우디에서 석유 사오는 거 이런 것보다 값이 싸더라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거가 터진 것이 요 기술 개발한 것이 이천사 년인데 요 이 미국 지도에 보면은 빨간색이 전부 다 그 셰일입니다. 엄청나게 넓죠. 어, 그런데 요 앞에 있는 그 조지 미첼이라는 사람이 개발한 데가 여기 텍사스에 있는 바넷이라는 데입니다. 여기서 꺼낸 것이 가스입니다. 그런데 이천사 년에 파기 시작했는데 이천사 년에 미국 에너지성에서 앞으로 십 년 후면은 가스가 동결될, 저, 다 고갈될 거다. 그래서 미국이 항구 도시 열세 군데에다가, 예, 항구 도시 열세 군데에다가 가스 수입 시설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서 이천사 년에 뭐 대박이 터진 것이죠. 그래서 그 수입 시설을 수출 시설로 바꿔서 완성을 했습니다. 팔아야 되니까, 아, 이제 사와야 되는 나라가 팔아야 되는 나라로 바뀐 겁니다. 조셉 나이 교수는 상당히 그 보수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미국은 백 년 쓸 가스를 확보했다. 백 년 쓸 거랍니다. 천연가스. 그리고 이글포드하고 베켄이라는 데 팠더니만 여기서는 기름이 나오는 거예요. 석유가. 그런데 어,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그냥 거의 폭발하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석유를 하루에 천이백만 배럴 수입하던 나라가 이천십사 년부터는 육백만 벌, 육백만 배럴. 어, 참고로 우리나라가 하루에 한 이백오십만 배럴 씁니다. 육백만 배럴을 수입하고 이 수입이 점점 점점 줄어갑니다. 그러니까 국제시장에 석유가 점점 많이 남아요. 그래서 지금 석유값이 내려가고 있는데 아까 여기 말한 그 리차드 클락, 이, 웨슬리 클락이라는 이, 이분이 경제학 박사입니다. 이 사람 책에 보면은 여기에만 석유가 이조 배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조 배럴은 지금 미국이 하루에 쓰는 양으로 나누면은 약 삼백 년 쓸 수 있는 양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석유 문제가 없어요. 이제 삼백 년 쓸 수 있는 여기만 다른 데 빼고. 그래서 미국은 석유 문제가 끝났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좀 참 이게 점잖은 조셉 나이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미국은 앞으로 이백 년 쓸 수 있는 석유와 백 년 쓸 수 있는 가스가 있다. 그래서 중동 문제가 없어지는 거죠. 중동에 미국이 석유 때문에 전쟁하러 갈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꾸 고립을 하자고 그래요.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는데 이게 석유 판 사람 얘기죠.
예, 그래서 지금 미국이란 나라가 지금 갑자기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가 바로 다 이런 그 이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석유가 현대 문명의 뭐 피덩어리입니다. 그런데 석유가 싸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석유값이 작년보다 많이 내려갔는데 리터당 천삼백 원 하는데 미국은 리터당 지금 한 오백 원도 안 합니다. 사오백 원? 그러니까 기름값이 내려가면은 운반비 내려가죠. 전기값 내려가죠. 그래서 미국의 제조업의 원가가 내려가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 계산으로는 이천십육 년에는 중국에 있는 미국 공장을 다 가져와도 된대요. 어, 그러니까 제조 단가가 비슷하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어떤 교수님은 야, 미국이 다시 세계 챔피언으로, 그러니까 미국이 부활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러는데 어쨌든 우리는 미국과 중국 뭐 둘 다 소중한 나라죠. 중국은 뭐 오랫동안 우리 이슈고, 아, 그래서 두 나라하고 잘 그 거래를 다 잘 해야 되는데 안보 문제가 부딪혔을 때, 어, 정말 그 국가 안보 문제가 됐을 때 우리는 우리의 안전을 가장 보장해주고 우리의 그 평화 독립을 보장해줄 수 있는 나라를 택해야 되는데 여러 정황, 지정학 이런 걸 다 합쳐보니까 역시 한미동맹 이것이 축이 되겠구나. 그리고 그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다른 것들, 다른 문제들이 그 이 생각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오늘까지 해서 이제 그 우리가 극강 강의 열 번을 마쳤는데 뭐 이 정도로 뭐 미진합니다만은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